마음이 지칠 때 부처의 가르침은 늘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살다 보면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워지는 날이 있습니다. 큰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와 다툰 것도 아닌데 괜히 숨이 답답하고 마음이 조용히 피곤한 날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문제를 찾으려 합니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어디서부터 꼬였는지, 왜 이런 기분이 드는지. 하지만 부처는 이 순간에 문제를 찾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괴로움은 대부분 문제에서 시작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처는 말했습니다. 고통은 피하려 할수록 커진다. 우리는 괴로우면 그 감정을 밀어냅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정도로 힘들 이유는 없는데. 다들 잘 사는데 왜 나만 이럴까? 하지만 부처는 괴로움을 없애려는 마음이 또 다른 괴로움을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괴로움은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니라 지나가게 두어야 할 현상입니다. 부처의 가르침은 언제나 여기서 출발합니다. 생각은 사라지지 않는다. 붙잡을 때 머문다. 우리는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만 생각하자. 왜 또 이런 생각을 하지? 잊어버려야지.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럴수록 생각은 더 또렷해집니다. 부처는 이 상태를 싸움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음속에서 생각과 내가 서로를 붙잡고 있는 상태. 부처는 생각을 이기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생각을 알아차리라고 했습니다. 아, 지금 생각이 올라오고 있구나. 이 한 문장이 생각의 힘을 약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알아차림이 생기는 순간 우리는 생각 속이 아니라 생각을 바라보는 자리에 서기 때문입니다. 부처는 말했습니다. 모든 생각에 답할 필요는 없다.
이 말은 생각을 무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생각을 주인으로 삼지 말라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이 생각이 맞는지, 틀린지, 끝까지 밀고 가야 하는지. 하지만 부처의 관점에서 생각은 사실이 아니라 현상입니다. 스쳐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붙잡지 않으면 머물지 않습니다. 부처는 또 말했습니다. 감정은 신호이지 명령이 아니다. 우리는 감정을 느끼면 그 감정대로 움직이려 합니다. 불안하면 피하고, 화가 나면 말하고, 서운하면 닫아버립니다. 하지만 부처는 감정을 따르지 말고 이해하라고 했습니다. 감정은 지금 내 마음 상태를 알려주는 표지판일 뿐입니다. 그 표지판을 보고 길을 바꿀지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부처는 참음과 억누름을 같은 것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억누른 감정은 다른 모습으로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감정을 없애려 하지 말고 지나가게 하라고 했습니다. 느끼되 붙잡지 말 것. 이 태도가 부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부처는 기대를 매우 경계했습니다. 기대는 희망이 아니라 고통의 씨앗이 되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기대합니다. 이해해 주길 기대하고, 알아주길 기대하고, 같은 마음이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기대가 커질수록 실망도 커집니다. 부처는 실망의 원인을 사람에게서 찾지 않았습니다. 실망은 상대가 아니라 기대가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관계에서 기대를 낮추라고 했습니다. 기대를 낮추면 관계가 가벼워진다고 했습니다. 가볍다는 것은 소중하지 않다는 뜻이 아닙니다. 덜 다친다는 뜻입니다. 부처는 사람 사이에 거리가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거리 두기는 냉정이 아니라 보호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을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말에 반응할 필요도 없습니다. 반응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응답이라고 부처는 말했습니다. 이 말은 도망치라는 뜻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지키라는 뜻입니다. 부처는 비교를 가장 빠르게 자신을 괴롭히는 방법이라고 보았습니다. 비교는 외부에서 시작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마음 안에서 만들어집니다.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지금의 나를 부정합니다. 부처는 지금의 나를 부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대로 존재해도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완벽해질 필요도 증명할 필요도 없다고 했습니다. 삶은 증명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처는 불안을 미래에서 온 것이 아니라 생각에서 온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일을 이미 겪고 있는 상태. 그래서 불안은 현실이 아니라 상상에 가깝습니다. 부처는 이럴 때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숨을 느끼고 몸을 느끼고 지금 보고 있는 것을 그대로 보라고 했습니다. 지금으로 돌아오면 불안은 힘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불안은 지금에 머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는 멈춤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멈추는 연습이 곧 수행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너무 빨리 판단하고, 너무 빨리 반응하고, 너무 빨리 결론을 냅니다. 하지만 부처는 속도를 줄이면 보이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조용해질수록 진짜 생각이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생각을 믿지 말라고 했습니다.
생각은 사실이 아니라 해석이기 때문입니다. 해석을 내려놓으면 현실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부처는 내려놓음을 포기로 보지 않았습니다. 선택으로 보았습니다. 모든 것을 가지려는 마음이 가장 가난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충분하다는 감각이 평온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부처는 평온을 미래의 보상으로 두지 않았습니다. 평온은 지금 가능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오늘 괴롭다며 오늘만 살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내일의 짐을 오늘로 가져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할 수 없는 것은 내려놓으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지혜라고 했습니다. 부처의 가르침은 언제나 단순합니다. 싸우지 말 것, 붙잡지 말 것, 지금으로 돌아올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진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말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생각이 많아졌다는 건 당신이 약해졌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삶을 깊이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만 부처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하지 않아도 될 행동을 습관처럼 반복해왔을 뿐입니다. 생각을 적으로 만들지 말 것, 감정을 명령으로 착각하지 말 것, 기대를 진실로 믿지 말 것. 오늘 이후 마음이 다시 무거워질 때 이렇게 한 번만 말해보세요. 지금 나는 없애야 할 게 아니라 놓아도 될 것을 붙잡고 있었구나. 그 순간 마음은 조금씩 숨을 쉬기 시작할 겁니다.